두근두근 숲속 모험.
레오 아저씨!
얘들아, 모두 잘 지내고 있니?
네!
두근두근 숲에 갈 준비는 됐고?
물론이죠!
어디든가 보이가 바뀌었네요.
이거 타고 가요?
전엔 우리를 버리고 가버렸었는데.
이건 어디든가 보이를 새로 고친 어디든가 보이 2호란다.
네, 전 새로 태어났습니다. 잘생기고 머리도 좋고 성격 또한 말할 필요가 없죠.
정말 믿어도 괜찮을까?
그럼 출발!
출발! 두근두근 숲 깊은 곳에 있는 연못이라.
그런 연못이 있는 줄도 몰랐어.
그 근처엔 어떤 꽃들이 피어 있을까? 정말 재밌겠다. 여긴 자주 왔던 곳이네.
두근두근 숲에는 신비한 일이 아주 많지만 연못이 있는 안쪽은 훨씬 더 굉장하단다.
너무 기대돼요.
좋아, 조금만 더 가면 되겠구나. 자, 이제 시작이야. 어디든가 보이 뒷일을 부탁한다.
네, 자동 운전 모드.
오너라, 내 발명품 도토리 대굴대굴 보이가 상대해주마.
레오 아저씨한테만 부딪히는데요.
도토리 대굴대굴 보이 작동!
아, 빙글빙글 돈다! 귀엽다. 도토리네. 난 도토리가 아니야, 뿅토리라고. 뿅토리?
야야야야!
그것 봐요. 레오 아저씨한테만 부딪혀요. 우리가 졌다!
여기다! 어떠냐?
레오 아저씨, 전에 여기서 뭐 잘못하셨나요?
아니야, 아니야. 사실은 말이다. 이 근처는 어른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곳이야. 어른들을 좀 싫어하거든.
왜요?
두근두근 숲은 호기심으로 가득 찬 어린이들을 아주 좋아한단다. 근데 어른이 되면 아무래도 그런 마음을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그치만 레오 아저씨는 언제나 호기심으로 가득 차 계시잖아요.
그럼! 그래서 특별히 들어오게 해주는 건 참 좋은데 내가 어른이란 이유로 항상 이렇게 장난을 친단다.
그럼 저것도 장난이에요?
누가 지금 절 옮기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 녀석들!
야, 들켰다! 잘 잤니? 좋은 하루. 좋은 꿈 꿨어? 우와, 귀엽다. 지금은 낮이니까 좋은 하루가 좋아. 좋은 하루, 좋은 하루.
그럼 난 발명에 필요한 재료를 모을 테니까 너희는 마음대로 놀도록 해.
이것 좀 봐. 재밌게 생긴 벌레야.
너 중요한 걸 깜빡했구나. 저쪽엔 절대 가면 안 돼. 안쪽에 동굴이 하나 있는데.
신기하다.
귀엽다.
내 말 듣고 있니? 얘들아, 위험한 곳이니까 가까이 가지 말거라.
네.
뭘 주우신 거예요? 돌?
어? 이 연못 안에 있는 돌들은 내 발명에 꼭 필요한 거라서 말이야. 오! 저기에 커다란 게 있구나.
으아, 위험해요!
걱정 말거라. 이 꽃은 튼튼하거든.
레오 아저씨!
그만해! 멈춰줘!
여기 사는 식물들 말이야. 사실은 레오 아저씨를 아주 좋아하는 게 아닐까? 와, 이 꽃 좀 봐! 빛이 나잖아. 우리 꽃집에도 이런 꽃이 있으면 참 좋겠다. 이리 와. 어? 이리 와. 어? 왜 그래? 아, 저기 봐. 너무 예쁘다. 레오 아저씨가 거긴 가지 말라고 하셨잖아. 정말 예쁘네. 어서 와. <laughs> 네가 말한 거니? 그래, 내 친구가 되어줘. 좋아. 그래, 호비랑 페로도 불러오자. 응. <laughs>
예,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여자아이들 저쪽 들어갔어. 무서워, 무서워.
뭐라고?
저쪽에 뭐가 있는데요?
옛날 책을 보면 동굴 안에 아주 위험한 꽃이 피어 있다더구나. 친구로 만들고 싶은 상대를 끌어들여서 동굴에 가두려고 한대.
네? 아, 뭐야 너! 이거 좀 치워봐! 싫어. 내 친구가 되어주겠다며. 뭐? 베니야! 양이야! 도와줘!
지금 간다!
아야! 야! 부딪혔어요.
저 꽃이 우릴 막는 거야. 힘내라, 어디든가 보이!
싫어요. 나 집에 갈래.
베니랑 양이를 구해줘야지.
이렇게 힘든 일이란 얘긴 안 했잖아요.
잘생기고 머리 좋고 성격 또한 말할 필요 없댔잖아. 좀 도와줘.
그럼 더 칭찬해봐.
어디든가 보이 멋있다.
얼굴과 머리는
최고지.
이거 치우란 말이야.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했잖아. 이렇게 심술 부리는데 어떻게 네 친구가 돼주겠어? 베니야, 양이야, 비켜!
방금 나 완전 멋있지 않았어?
얘들아, 빨리 타거라!
가려고?
여기 혼자 있어서 심심했나 보구나.
베니야, 위험해!
뭐 하는 거야? 이런 곳에 있으면 안 돼.
그렇구나. 좋아, 아저씨한테 맡겨라. 이러면 되겠지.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 모두에게 상냥하게 대해줘. 그럼 틀림없이 네 친구가 되어줄 거야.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잘 가! 또 보자! 잘 가! 안녕! 다음에 봐! 그런 일이 생길 줄이야.
아까 레오 아저씨가 위험하니까 절대 가까이 가지 말라고 하셨잖아.
미안해. 조심할게. 우리 구해줘서 고마워.
네, 제가 언제든 구해줄게요.
그렇지만 베니를 만난 덕분에 그 꽃도 친구가 생겼잖아. 또 오고 싶다.
나도야.
너희라면 두근두근 숲의 식물들도 항상 반갑게 환영해 줄 거야.
있잖아. 나중에 어른이 돼도 레오 아저씨처럼 들여보내주면 좋겠어.
나한테도 재밌게 장난쳐주면 좋겠어.
그건 좋지 않을 것 같네.